연기 신속.
인간이 활동, 게다가 한 사람이 아닌 것 같아. 설산의 보물.
산속에 홀로 된 모험.
약육강식의 설산. 이렇게 많은 걸 훔쳐도 찢어지게 가난하다니 진짜 궁상. 흥, 우리를 좀도둑이라고 한.
누구냐? 감히 우리 야영지에서 설치다니!
아, 들켰다.
잘못된 결정을 내려.
실험 대상이 하나 늘었군. 불태워줘.
흡착력 무상의 바람 독주
통통 이거라. 통통 쾅쾅. 예, 쭈, 자,
안전거리 확보. 무상의 바람
오, 쾅쾅,
자, 안전거리 확보.
예. 제 어째서 우인단이 여기에? 저 보물사냥단 우인단의 존재를 전혀 모르는 눈.
우인단이라고?
근데 왜 우릴 따라왔을까? 너! 우리 몰래 무슨 사고 친 거 아니지?
너 무슨 사고 쳤니?
우린 잘못한 거 없는데.
우인단도 이 검을 찾는 것 같아.
왜? 이 검을 꼭꼭 숨겼잖아.
설산에서 네가 싸우는 모습을 봤을 수도 있어. 눈썰미가 좋다면
우인단 놈들 진짜 탐욕스럽다.
꼭 그런 건 아니야. 우인단은 신과 관련된 것들을 수집.
아, 그러고 보니 다이루크 어르신이
두리는 바람의 신의 적으로 꽤 큰 힘을 보유하고 있어. 두리는 신에 필적할 존재나 신과 관련 있는 존재라고 해도 지나치지 않아.
그런 거였구나.
얼마 전에 근처에 스케치하러 여기서 앞으로 가다 보면 특이 주변의 몬스터들은 그곳으로.
귀가 솔깃해지는데? 이 검을 성장시켜달라고 했지?
맞아. 그리고 이 검이.
안전거리. 조확산 상태. 자, 따라라. 따라라. 따다다. 따라라. 따라라. 따다다. 안전거리. 육성군 80, 유성의 바람.
예, 쾅쾅, 와, 자, 오, 다다다, 오, 탕탕,
안전거리. 흑창력 테스트.
자,
육성군 80, 바람 치료식 슈퍼바.
탕탕, 튕겨라, 자, 오, 예, 예.
도망칠 수 없을.
예? 느낌 어때?
가설을 세워보지. 이 검이 적의 몸에서 힘을 흡수해 이 설산 깊은 곳에 숨겨진 두린의 유해와 공명을 일으키는 거야.
우와, 뭔가 엄청난데?
이 가설이 맞다면 설산의 그건 이 일대 몬스터들의 힘과 두린은 평범한 몬스터가 아니야. 진작에 죽었지만 지금 신비로운 드래곤의 힘. 어쩌면 정보가 아직 부족해. 데이터가 더 있어야 더 많은 걸 알아낼 수.
이야기를 듣는 게 이렇게 힘들 줄이야.
난 마무리 지어야 할 연구가 있어서.